반갑습니다. 오늘 복있는사람 영상 QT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1월 21일 수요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교독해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13절을 읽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 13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유대인에게 가장 큰 명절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유월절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14절 말씀에 보시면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도 보셨고 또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도 보셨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맥락이 있느냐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1년에 3번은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때 하나님 앞에 드릴 희생 제물을 가지고 가야 합니다. 근데 굉장히 먼 거리에서 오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희생 제물을 가지고 올 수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성전 안에서 희생 제물로 드릴 가축을 팔고 또 돈을 바꾸어주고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우리 예수님 시대는 변질되어서 사두개인들을 비롯한 그 성전에 대한 어떤 권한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바로 이것을 통해서 자신들의 뱃속을 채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당연히 그런 종교 지도자들은 굉장히 타락한 사람들이었고 그들은 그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바라보시기에 그들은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명하신 율법에서도 너무 멀리 멀어져 있었고 그들의 마음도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있었는데 이제 그들이 성전 안에서 이런 일을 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을 내쫓으시고 상을 엎으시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의 이제 핵심이 이제 16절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보십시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또 다른 이 성전 청결 사건이라고 합니다만은 이 성전 청결 사건과 관련해서 내 아버지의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제 그렇게 말한 부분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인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곳인데 이렇게 장사하는 집을 만드냐, 우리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17절 말씀에 보시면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는 것을 기억하더라. 결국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전 청결 작업을 하신 그 이유 혹은 목적이 뭐냐면 주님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우리도 주님의 전을 사모해야 합니다. 물론 이제 신약 시대에는 우리의 몸이 성전이라고 그러지만 여기에서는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예배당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신약 성경의 예배당이 구약의 성전과 동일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곳이면 분명하고 교회 공동체가 모이는 곳이면 분명하지요. 그래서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 이 말씀은 교회를 사모하는 열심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이고, 바로 그 성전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으니 교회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곳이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교회를 위한 열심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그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복있는사람 영상 QT에 참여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정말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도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셔서 여러분들이 섬기시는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아름답게 가꾸어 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예수님께서 그런 성전 청결 작업을 하셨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을 리는 없겠죠. 18절에 보시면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여기서 이제 표적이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원래 유대인들은 굉장히 표적을 좋아했는데요. 지금 여기서 그들이 왜 표적 이야기를 꺼내느냐 하면 이런 뜻입니다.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당신이 어떤 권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표적으로 보여달라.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 요청에 대해서 19절 말씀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20절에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우리 예수님은 이제 당신의 죽으심을 바로 이렇게 표현한 것인데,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주목할 만한 것이 있습니다. 주목해야 하는 거죠. 자, 유대인들이 표적을 구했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렇게 하느냐라는 것인데, 우리 예수님은 당신께서 메시아라는 것을 보여주시고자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 되심이 어디서 나오느냐 하면 성전된 당신의 육신을 이제 죽음에 내주시는 것으로, 달리 말하면 십자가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이 입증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메시아가 되기 위해서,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기 위해서 친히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것이고, 그게 곧 그런 일을 성전 청결 작업을 할 수 있는 권위를 가진 우리 예수님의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음을 여러분도 믿으시지요? 그것이 바로 그분이 우리의 구주 되신다는 표적이 됩니다. 근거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도 우리 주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시던 그런 영적인 권위를 가지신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하고, 달리 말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그 영적 권위를 인정하면서 주님의 참된 제자로 주님의 뒤를 따라가야 합니다. 죽으심으로써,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심으로써 나의 주가 되신 분, 바로 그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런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그런 고백의 기초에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며 그분이 내 삶을 주관하시고 내 삶을 다스리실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 23절 말씀에 보시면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자, 분명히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것은 그 사람들이 가진 그 믿음, 지금 여기에 믿었으나라고 표시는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들의 믿음이 온전치 않았다는 것을 말해 줍니다. 그들의 믿음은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라는 이 표현 그대로 그냥 표적을 보고 믿는 믿음이었을 뿐 진정한 메시아에 대한 믿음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심으로 우리의 구주가 되셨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로 어떤 동기로 따르고 있는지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 다녀보니 이런 게 좋더라. 교회 다녀보니 이런 게 나한테 유익이 되더라. 그렇게 해서 교회를 다니는 것을 넘어서 정말 예수께서 나의 진정한 구주가 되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고 표적이 없어도 증거가 없어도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그분을 믿고 섬기고 사랑하고 높여드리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죠. 진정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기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하루를 시작하면서 정말 내가 가진 믿음이 진정한 믿음인가? 나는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고백하고 있는가? 그 사실을 한번 깊이 돌아보시면서 참된 믿음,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며 우리의 믿음을 진지하게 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날을 주시며 생명 주시며 건강 주심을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예수님의 성전 청결 사건을 바라보면서 많은 교훈을 얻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하나님의 집, 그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고 주님 말씀하셨고 그 아버지의 집, 성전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사온데 하나님이 우리가 정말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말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예배당이 하나님 앞에 정말 예배를 바르게 드리고 뜨겁게 기도하는 곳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심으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의 구주가 되셨음을 고백하며 참 그 바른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복있는사람 영상 QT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을 주께서 두 손 들어 복주시고 그들의 오늘 하루의 삶 속에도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생업을 지켜주시며 가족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혹 가족 가운데 믿지 않는 분이 있으면 반드시 예수님을 믿고 온 가족이 믿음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일본의 김선식 지상의 선교사님 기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딸내외가 일본 선교사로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 손에 믿고 맡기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